우리 지역 시의원이 본회의에서 한 오 분 발언을 들어봅니다. 오늘은 천안 성환읍과 직산읍, 입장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철환 의원입니다. 천안 고유의 디자인 벽화로 도시경관을 아름답게 표현하자는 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천안시 도시경관을 고유 디자인 벽화로 아름답게 표현하자에 대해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저성장, 저출산, 고령화 등의 상황에 따라 개발 위주의 도시정책은 한계에 봉착하였고, 침체된 도시경쟁력 강화의 일환으로서 도시벽화는 기존 물리적 환경 개선을 넘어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 침투하여 사회, 경제, 문화 측면에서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천안시도 도시벽화를 통해 지금껏 도시재생사업과 아름다운 도시경관 정비 및 도시디자인 진흥 등의 사업과 연계하여 지금껏 이어오고 있습니다. 삼십여 년에 걸쳐 현재에는 성장한 도시공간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고유 디자인과 경관의 조화가 주목받고 있기에 벽화가 지향할 발전적인 패러다임의 변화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천안시에는 많은 도시벽화가 유행처럼 빠르게 생겨났지만 그려진 벽화들은 예술적 가치 및 고유 디자인 표현이 드러나지 않는 의미 없는 컨셉 벽화들로 대부분 채워져 있습니다. 화면에 벼-, 보이는 벽화를 봐주시겠습니까? 지금 보시는 벽화는 오산 아이씨 인근 한 기업 건물 외벽에 안중근 의사 초상을 벽화로 그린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지나는 도로상에 우리 모두, 모두가 익히 알고 있는 사진 한 장의 모습이 벽화로 그려져 있음으로써 우리 모두는 애국지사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겨볼 수 있고 젊은 세대와 후손은 민족의, 민족 긍지에 대한 깊은 울림을 느낄 것입니다. 다음은 인천 내항에 위치한 곡물 저장 창고엔 거대한 책 그리고 성장이라는 주제를 책 표지로 형상화하여 소년이 책을 통해 밀을 심고 추수해가며 성장해, 성장하는 과정을 묘사한 세계 최대 야외 벽화가 지역 명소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벽화는 이처럼 경관과 조화를 이루며 정체성 형성 및 표현에 활용되어야 합니다. 현재 그려진 천안시의 벽화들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도시 건축물 공간을 디자인적으로 창의적이고 조화롭게 조성하였다고 보기 요원하며 다소 의미 없는 그림들로 천안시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드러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고유 디자인 요소를 반영하지 못한 벽화들은 결국 벽화로 표현되는 창의적인 콘텐츠 발전을 또한 저해시키며 천안시의 아름다운 경관 및 도시 이미지를 뚜렷이 기억시키지 못합니다. 각인되지 못함은 단순히 기억 못함의 문제가 아닌 그곳에 쌓여있는 기원과 역사를 함께 잊어버리기에, 잊어버리는 것이기에 상실을 넘어 천안시의 미래 가치를 훼손하는 일인 것입니다. 천안시는 이제부터라도 대표하는 자연 경관과 도시 건축물을 조화롭고 정체성을 갖춘 고유 디자인 벽화로 계획함으로써 정체성과 이미지를 제고하고 역사적 가치 보존과 개발의 균형을 이끌어가는 지혜를 모아, 모아야 할 시기입니다. 경관 및 도시를 아름답게 조성하는 벽화는 적합한 장소도 중요하지만 문화, 인문적 요소와 발전된 기술 등을 적용한 창의적인 연출 및 다양한 연구를 바탕으로 조화롭게 표현해 나갈 때 보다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벽화는 아름다운 도시를 만드는 것만 아니라 타고난 아름다움을 지키고 나아가 고유의 정체성을 확립하면서 다른 도시와의 차별화되는 발전적인 변화를 이끌어야 합니다. 고유 디자인 벽화는 도시가 갤러리가 되고 기록관이 되며 상징적 랜드마크를 만들어 내는 많은 노력 중에 가장 유효한 정책으로서 재생과 도약의 미래 시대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매우 긴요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천안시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보다 효과적으로 기억하고 도시공간을, 도시공간에 대한 정체성을 확립하고, 확립하도록 고유 디자인 벽화의 연구는 계속 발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천안시의 기원과 역사를 공고히 이어가며 정체성을 갖춘 창의적인 예술적 표현으로 차별화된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고유 디자인 벽화에 대해 관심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리며 관련한 시정정책 발전 및 추진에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